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네, 최근에 그 많은 이슈가 되고 있고 앞으로 이 사업이 많은 각광을 받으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최근에 그 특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특히 이 사업에 대해서는 많은 관심과 그리고 기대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로 치유농장 육성 지원에 관한 내용입니다. 제가 유튜브 방송 때 이 내용을 잠깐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치유농업 연구개발 육성에 관한 법률이 작년 2020년 3월 24일 날 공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시행령이 올해 3월 25일 날 또 시행규칙과 함께 새롭게 제정되었죠. 그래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 치유농장 육성 지원에 관한 그런 법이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이 치유농장은 또 농업뿐만 아니라 또 산림 부분에도 앞으로 계속 적용되기 때문에 또 많은 관심이 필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치유농장 육성 지원 목적인데요. 목적이 있습니다. 최근 농가 소득 정체로 다양한 농의 소득원 개발이 필요함에 따라서 농업의 다원적 기능 가치를 활용한 새로운 농가 소득원 확충이 그 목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농업, 농촌 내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정신, 육체적 피로자, 청소년, 주부, 직장인, 고령자, 장애인, 장기질환자 등 심신의 안정과 휴식을 제공하는 것이 그 목적이 되고요. 농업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청년들의 신규 일자리 창출, 고령농, 은퇴 농업인의 일자리 마련으로 농촌 활력 증진이 도모되는 것이 그 목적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농촌이 그동안 고령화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또 돌아가시고 또 많은 분들이 또 농촌을 떠나는 그런 현상이 생겼습니다만은 최근에 그 통계를 보면은 코로나 사태 이후에 새로운 그 귀농 귀산촌 인구가 늘어나고 있다. 그런 아주 고무적인 내용이 보도된 바 있습니다. 거기에 이 산림치유농장이 또는 농업치유농장이 새로운 그 하나의 역할을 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자, 추진 방향은 이렇습니다. 농업 농촌의 전원생활 체험을 통해 현대인의 스트레스 등을 사전 예방 및 지연 해소시킬 수 있는 시설과 프로그램 운영 지원이 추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관련 인프라 및 환경이 조성되고 추진 역량이 집적된 농장, 농촌 체험마을 등 대상으로 우선사업이 추진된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농장 조성, 네트워크 구축, 시설 및 치유 프로그램 운영 등에 대한 표준 모델 발굴로 향후 농업의 새로운 비즈니스 사업으로 활용될 것이 그것도 방향이 되겠고요. 농업의 다원적 기능과 특화 자원을 활용하고 청년들과 지역민이 함께하는 일자리 또 농의 소득 창출의 모델로 육성하는 것이 또 추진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는 특히 그 지역마다 특산물과 특화 자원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의 그 특화를 시켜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개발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죠. 그리고 청년 일자리, 최근에 그 일자리가 새로운 화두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 치유농업이 새로운 청년 일자리 자리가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관련 법령 근거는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기본법 제43조 2 치유농업의 진흥에 관한 것이고요. 요거는 밑에 거는 이제 지방자치 조례입니다. 지방마다 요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요것은 지방자치단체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조례는 정부에서 하는 것이 아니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의회에서 제정을 해서 의회에서 의결해서 조례를 발표하는 것이죠. 요거는 지방과 관련되기 때문에 법과 시행령과 시행규칙하고는 별도로 지방자치단체에서 별도로 정하는 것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자, 사업 대상자 및 신청 자격인데요. 사업 대상자는 농업인 또는 농업법인, 또 농업경영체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4조에 따라서 농업경영정보를 등록한 경우에 한합니다. 농업인의 법인의 경우는 법인 명의로 등록하여야 하고요. 신청 자격은 치유농업 관련 교육과정을 이수해야 되고 또는 관련 자격증을 소지하고 치유농업을 실천하고 있는 농장. 내년부터는, 그러니까 2022년부터는 교육 이수 시간을 100시간으로 상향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교육과정은 정부처 공공기관, 대학, 지자체가 주관 또는 위탁하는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하게 되어 있고요. 관련 자격은 치유농업 관련 자격 목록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농수산식품부 사회적 농업 활성화 지원사업 지원 대상자 선정 농장도 역시 신청 자격이 되겠습니다. 사업 주관은 역시 지자체 중에서 시장과 군수가 그 사업을 주관하게 되겠네요. 저도 요 관련 치유농업 관련 그 내용을 제가 잠깐 미리 본 적이 있는데요. 내용이 아주 알차면서, 그리고 이 지금 이제 이렇게 각 대학에서 특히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각 지방자치단체의 그런 어떤 새로운 교육기관, 농업과 관련된 그런 교육도 농업기술센터 이런 쪽에서도 많은 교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 유의적절하게 신청해서 교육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치유 대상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 농업, 농촌을 통한 심신의 안정과 휴식이 필요한 자로 그렇게 대상이 되겠고요. 청년, 청소년, 주부, 직장인, 고령자, 장애인, 장기질환자 등이 해당됩니다. 전문적인 치료나 요양이 필요한 경우는 제외되고요. 향후 치유 프로그램 운영 시 고령자, 장애인, 질환자 등 사회적 약자에 대한 우선 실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것도 하나의 복지국가로 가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우선 사회 약자가 사실은 배려가 많이 돼야 되겠죠. 그게 바로 선진국의 아주 기본 모토도 되겠습니다. 자, 사업 시행 주요 내용을 보면요. 지원 단가는 개소당 약 5천에서 3억까지 이렇게 지원되는데요. 보조 비율은 도비 22%, 시군부에서 49%, 그리고 그러니까 정부 관련 기관에서 70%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자부담 30%. 그렇죠. 3억이라 예를 들면은 자부담은 9천만 원, 정부와 지자체에서 정부에서 2억 1천만 원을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자부담은 9천만 원 그렇게 되겠습니다. 3억 기준 했을 때 그렇습니다. 자, 사업 내용은 치유농장 조성, 치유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 활성화 지원, 자본적 경비는, 자, 자본적 경비가 없고, 경비라는 것은 어떤 이런 농장과 관련된 텃밭, 과원, 온실, 사육시설, 산책 등 조성하는 것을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또 시설물 설치도 해당되겠습니다. 교육시설, 체험시설, 숙박시설, 커뮤니티 공간 등도 여기서 자본적 경비로서 지출할 수 있습니다. 자, 숙박시설의 경우는 농어촌 정비법에 의한 농어촌 민박, 공중위생관리법에 의한 숙박업 관련 법률에 따라 숙박 프로그램 운영 가능 여부에 따라서 시군 검토 의견을 제출하도록 되어 있네요. 자, 자본적 경비입니다. 자본적 경비. 자, 장비 도입입니다. 농장 관리에 필요한 소규모 영농장비, 치유기자재, 교육 영상장비, 조리 체험장비 등 치유농업과 직접적인 관리 있는 기기를 자본적 경비로서 지출할 수 있죠. 그리고 농장 조성 및 시설물 설치는 신규 농장 개설이 아닌 사회적 약자, 치유 대상을 위한 프로그램 운영이 필요한 기존 농장 확대, 리모델링 등에 한해서 지출이 가능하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지원 대상은 부지 구입비, 부지 및 시설물 임차료, 시설 장비 임차, 차량, 기타 목적과 관련이 없는 기자재 및 장비 구입은 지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원 대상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특히 그 중에 중요한 것은 부지 구입비. 그러니까 부지는 확보되어 있어야지만 아까 말씀드린 자부담 30%, 정부 지원 70%. 그렇죠? 그렇게 해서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상적 경비인데요. 자, 프로그램 개발에 영농, 동물, 자연환경 등 테마별 치유 프로그램, 자, 농장 운영에 대한 홍보, 마케팅 비용, 프로그램 운영 비용, 전문 강사 초빙, 책자 제작, 치유 프로그램 도구 구입이라든지 행사 지원 수당 등등이 농장 운영에 경상적 경비로 지출이 가능하고요. 다음에 네트워크 구축입니다. 보건, 복지, 교육 등 치유 관련 기관, 의료시설, 특수학교, 복지, 요양시설 및 타 농장과의 소모임, 세미나, 회의 비용 등도 경상적 경비로서 지출이 가능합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까 정부에서 지원하는 그런 70% 또 자부담 30% 거기에 해당하는 전체 비용에서 이런 걸 경비를 지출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프로그램 개발은 농장 운영, 네트워크 구축 등 경상적 경비의 경우 전체 사업비 20% 이상 투자 원칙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특히 이제 프로그램 개발이라든지 농장 운영이라든지 이런 것이 이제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사업비 20% 이상 반드시 투자해라, 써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는 항상 못을 박아서 이 부분이 적게 투자하면은 농장 치유라든지 치유농업이 활성화 잘 안 된다, 그렇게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프로그램 개발이 중요하고 농장 운영 네트워크 구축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업 추진 요령은 사업 추진 시 자부담을 우선 집행하고 30%죠. 사업비 부담 비율에 따라 집행한다. 시군에서는 사업기간 중 수시로 추진하고 상황을 점검하고 당초 사업계획에 따라서 진행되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 내용은 사업 항목 중 내역비 30% 이상 변경 내역 사업 추가는 사업부지 변경은 도신승인 사항이고요. 그 외에 시군에서 자체 변경 승인 후 도에 보고하고 사업계획 변경이 필요한 사업자는 사업계획 변경 신청서를 시군에 제출하고 변경 승인을 득한 후 사업 추진한다. 반드시 하기 전에는 사전에 변경 계획서를 제출해서 승인을 받은 다음에 사업을 변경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당초에 이제 내었던 사업계획서하고 드릴 때는 반드시 변경할 수 있는데요.
승인받고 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사업 추진 절차는 이렇습니다. 시저 사업계획 공고가 나가게 되고, 사업 신청을 시군에 하게 되고, 사업 대상자를 추천을 시군에서 하게 되고, 사업자 이제 대상 선정을 도에서 하죠. 그 다음에 정산 보고 사업 대상자 시군에서 하게 되고요. 컨설팅 및 추진사항 점검을 시도군 자문위원, 농식품유통교육진흥원 등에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업 추진은 도시군 사업 대상자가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사업 신청 및 선정 중에서 이제 신청입니다. 사업 신청자는 신청서부터 작성해서 증빙서류 첨부, 요거는 시군에 신청하고, 사전 검토는 시군에서는 사업 신청 자격을, 사업계획 적합성 검토 등을 시장군수 검토 의견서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평가는 서면평가 40%, 현장 확인, 여기는 현장 확인하게 돼 있죠. 반드시 뭐 부지를 제대로 갖춰져 있는지, 어떤 사업을 추진하기에는 별 문제가 없는지 이런 것을 현장 확인하겠죠. 그 다음 발표평가 60%, 이건 프레젠테이션으로 아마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최종 선정은 이제 최종 결과 통보를 하게 되어 있고요. 평가하실 때 서면평가 기본 요건과 준비사항 등 사업계획서 및 증명서류를 근거로 평가하게 되어 있고요. 현장 확인은 현장 준비사항 및 여건 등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평가 점수가 없습니다. 단지 현장 확인만 합니다. 발표평가는 사업성, 사업 여건, 사업 추진 능력, 목표 달성 가능성 등 종합적인 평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자본교부 및 집행 단계, 선정됐을 경우죠. 자부담 입금 및 집행, 자부담 30%를 입금하게 되어 있고, 보조금 교부 신청은 사업자 시군 도에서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업 대상자는 별도 보조금 통장 개설해서 자부담 입금 집행 후 보조금 교부 신청한다. 그렇게 하게 되어 있죠. 사업 대상자는 자금 집행 완료 후 1개월 이내에 정산서를 작성해서 관련 서류를 첨부해서 시군으로 제출하게 되어 있고요. 시군에서는 정산 서류를 검토 후 이상이 없는 경우 정산 결과 보고서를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금을 교부하고 자금 집행 및 정산 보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복잡한 것 같아도 실제로는 모든 우리나라의 공모사업도 이게 비슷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별 어려움이 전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사후관리는 뭐 이렇게 하죠. 보통 우리나라 정부의 공모사업, 또 지자체 뭐 이런 쪽에서 하는 사업들이 다 그렇습니다. 부동산은 이제 준공일부터 10년간까지 제한이 되어 있고요. 부동산에는 준공일부터 10년간.
그 다음에 기계 및 장비, 이제 비닐하우스도 이렇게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구입 설치일부터 5년간 보조금 관리에 따른 법률 제35조에 따라서 목적 외 사용, 양도 교환 및 대하여서 담보 제공 금지. 이거는 왜냐하면 요거는 정부에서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자유부담으로 하면은 이런 일이 전혀 없습니다. 정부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70%를 이런 제한을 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해가 되시죠? 사업기간 중에는 수시로 이제 점검 실시를 하게 되어 있고, 사업계획 이후 추진상황 점검, 그 다음에 시설 장비 관리 및 활용 점검 등을 수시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당연한 정부 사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되죠. 참여 기관별 역할을 한번 볼까요? 도시군에서는 사업계획 검토, 사업자 선정, 사업장 관리, 보조금, 집행정산, 사업관리 평가 및 관리 등을 사업 지원하게 되어 있고요. 중간 지원 조직 운영은 시군에서 사업신청 자격 및 사업계획 적합성 검토 후 시장군수 검토 의견서를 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자문위원은 이런 평가를 하게 되겠죠. 그 다음 사업자는 최종 결과 통보를 받아서 진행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그 세부 내용을 말씀드리면, 사업 컨설팅 및 평가 관리는요, 자문위원회를 구성하고 사업 컨설팅을 실시하고, 그다음 사업평가 및 환율하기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나의 사업의 우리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컨설팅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사항이죠. 네, 오늘은 그 2020년 3월 24일 치유농업 연구개발 육성에 관한 법률이 공포되고, 원래 2021년 3월 25일 날 치유농업 연구개발 육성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 제정되고 시행규칙이 제정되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젠 치유농업이 시작되면서 또 많은 그 교육을 통해서 그런 인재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 치유농업과 함께 앞으로 그 산림치유, 임업과 관련된 산림치유도 앞으로 진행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농업과 임업도 이제 농업은 농업경영체, 임업은 임업경영체가 각각 등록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앞으로 사업도 같이 보조를 맞춰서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앞으로 이 사업에 대해서 우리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또 새로운 하나의 사업 영역이 생긴 것입니다. 관련 법률과 또 시행과 시행규칙과 시행령도 마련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준비하셔서 좋은 성과가 있으시고, 코로나 시대에 앞으로 우리 그 치유 농업, 치유 산림 치유가 아주 중요합니다. 사람은 우선 건강하고 봐야 되기 때문에 건강이 최고죠. 그래서 거기는 이 농업 치유나 산림 치유가 큰 역할을 할 것이라 큰 데서 의심치 않습니다. 네, 이상 숲마실 TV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